우리 청년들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청년들이 아니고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하고 우리 교회 청년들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의 존재감을 항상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청년들이 개척교회에서는 교회 가장 주류를 이루는 교인들, 교회가 많이 있는데 우리 교회도 청년들이 우리끼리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 드리고 받은 은혜를 우리 교사도 하고 또 찬양단도 하고 여러 기관에서 봉사함으로 청년회 때 받은 은혜를 우리가 은혜를 끼쳐서 교회에 부흥하는데 또 교회를 세우는데 우리 청년들이 주역이 될 수 있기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2시 예배 열심히 드리시고 이제 우리 황충만 선생님은 교사도 하고 찬양단도 하고 열심히 하는 것처럼 우리 모두가 청년들이 곳곳에서 성가대도 청년들이 다 잡고 또 교사도 청년들이 다 잡고 그러면 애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우리 이제 할머니들도 선생님 하고 있는데 할머니보다 청년들을 애들이 훨씬 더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부모님들이 교회에 그냥 열심히 봉사하는 것도 중요한데 대를 이어서 우리 청년들이 잘해줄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일을 위해서도 우리가 함께 꼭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번 PPT를 보면서 구원은 무엇인가? 우리 지금까지 오후 예배 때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여러 이제 각도에서 우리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구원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교회를 왜 다니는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구원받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어떻게 받는 것인가? 또 구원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가? 우리가 교회 아무리 열심히 다녀도 구원받지 못하면 이건 가장 불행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구원이 뭐냐에 대해서 구원은 한마디로 자유지요, 자유. 앞에 화면도 바꿔주세요. 자유. 아까 우리 청년들이 힘차게 자유를 노래했는데 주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이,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를 누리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예수님 안에서 자유, 구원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구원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첫 번째로는 구원받지 못한 그러한 사람의 상태는 어떤 상태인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가? 한번 저기 읽어보실까요? 1번 시작.
자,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상태는 스스로 해결이 불가능한 저주의 운명 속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바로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스스로 자기의 운명에 묶여서 살아가는 것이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저기 보시면 이제 하나님을 떠난 마귀의 지배를 받고 죄에 빠진 삶, 그래서 죄에서 자기 힘으로 헤어나올 수 없는 사람이 바로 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저주와 고통과 멸망, 운명의 거짓 속에 거짓된 삶을 살다가 결국은 지옥 가는 인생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 42절 44절에 말씀을 하셨는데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어찌하여 내 마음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버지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함 때에마다 제 것으로 말하는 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아멘. 저주와 멸망 속에 갇혀서 자기 힘으로 헤어나올 수 없는 삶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또 두 번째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특징은 읽어볼까요? 시작. 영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단절되어 영적으로 죽은 삶이다. 영의 근원 되신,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 단절돼서 그 영이 죽은 사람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영이 죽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 꽃꽂이를 늘 하는데 이 꽃꽂이는 산 겁니까? 죽은 겁니까? 예. 지금은 살아있는 것 같지만 뿌리로부터 잘라진 것은 죽은 것이죠. 시간이 지나면 죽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떠난 영혼은 살아있는 것 같지만 언젠가는 죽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영혼입니다. 하나님과 단절되면 타락한 세상의 풍요에 휩쓸리고 악한 마귀의 지배를 받고 육체의 욕심과 교만에 얽매여서 하나님과 원수되어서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요, 늘 마귀가 지배하기 때문에 늘 하나님을 대적, 마귀라는 뜻은 대적자 그런 뜻이거든요. 하나님과 날마다 대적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 구원받지 못한 자의 삶입니다.
그래서 한번 성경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3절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아멘. 죄와 허물로 죽은 그런 존재가 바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로 구원받지 못한 사람 어떤 상태에 있는지 시작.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나 무거운 짐을 지고 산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떠나면 무거운 짐을 우리가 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인간의 가치의 핵심인 영이 잘못되면 영의 지배하에 있는 마음과 생각과 정신 모든 부분이 잘못되어서 육체 주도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정신, 우리의 영혼은 무거운 짐에 눌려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정신적으로나 이 영적으로 너무나 무거운 짐에 짓눌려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래서 정신병자들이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너무 무겁기 때문에, 인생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미치는 거죠. 그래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삶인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려고 그냥 온갖 쾌락에 자기의 몸을 던지지만 그것 가지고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진 자들을 다 초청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쉬게 해주시겠다, 해결해 주시겠다, 구원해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한번 보겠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 4번, 금세와 내세에 소망이 없는 삶이다. 아멘. 결국은 하나님 없는 사람은요, 미래에 소망이 없는 거예요. 하늘나라에 소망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육체의 쾌락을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더 쾌락을 즐기면서 살기 위해서 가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마약을 하게 되고 동성애를 하게 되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이 다 기쁘고 행복한데 하나님 떠나면 이게 그렇지 않거든요. 더 좋은 것 없냐? 더 맛있는 것 없나? 더 기쁜 것 없냐? 마지막까지 가는 게 뭔가 하면 마약이거든요.
마약을 딱 투약하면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느껴지기 때문에 좋은 것 같지만 결국은 그 마약이 가장 치명적으로 우리 인생을 망가뜨리잖아요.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없으면 돈 있고 할 수 있으면 거기가 인간의 마지막 가는 곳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 시작. 후손까지도 이유 모를 실패를 물려주게 된다. 후손까지 이유를 모르는 실패를 물려주게 된다. 결국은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의 후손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수천 대까지 하나님 섬기는 자는 복을 받지만 하나님 섬기지 않는 자는 바로 3, 4대까지 하나님께서 저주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죠. 출애굽기 20장 4절 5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아멘. 구원받지 못한 삶은 결국은 자기 자녀들에게도 저주를 물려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주는요, 우리 대에 끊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조상들이 지은 죄는 우리 대에서 끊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모르고 우상 섬겨서 우상의 결과로 멸망받은 일들은 내 대에서 내가 하나님 잘 섬기고 내려오는 저주를 끊으셔야 우리의 자녀들이 복된 인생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예수님 잘 믿는 후손들은 다 복을 받는 겁니다. 예수님 잘 믿는 나라들은 다 결국은 복을 받는 것입니다. 출애굽, 여러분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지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약속은 430년이 지내도 이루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동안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지만 거기에서 죽을 고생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70년 후에는 돌아올 것이라고 약속하셨거든요. 그 약속이 70년이 되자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통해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로 변함이 없고 절대로 부도나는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 잘 섬기는 그러한 우리가 될 때 우리의 자손들은 반드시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는다는 뜻은 무엇인가? 두 번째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 구원받는다는 뜻은 무엇인가? 1번 시작. 마귀 죄로 인한 저주와 멸망의 운명에서 해방되는 것이다. 아멘. 마귀가 시키는 죄, 그것으로부터 자유한다.
마귀가 죄를 짓게 하고 죄의 결과는 뭐라고요? 멸망인데 그것을 헤어나게 하는, 그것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이 구원인 것입니다. 이제는 구원받은 사람은 마귀와 상관없는 삶을 살고 마귀와 상관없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고 죄를 짓지 않기 때문에 영생에 이르는 겁니다. 멸망에 이르지 않는 겁니다. 로마서 8장 1절 2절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아멘. 주님의 법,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해방시켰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인가? 시작. 내 안에 성령이 내주 인도 역사하시는 새 생명의 새로운 삶을 누리는 것이다. 아멘. 구원받는다는 것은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나를 인도한다는 뜻이다. 이제는 예수님 영접한 사람에게는 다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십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십니다. 그것을 꼭 믿으시고 그 예수님 성령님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 사람이 구원받은 자의 삶입니다. 구원은 입술로 시인하면 구원받는다고 그랬는데 입술로 시인하고 나 예수 믿어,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정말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아니고, 정말로 예수님을 영접했으면 그 영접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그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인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면 여러분, 그게 구원받은 자의 삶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겠어요? 성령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겠어요? 죄 짓는 대로 인도하겠습니까? 주일날 예배 시간인데 다른 데로 우리를 인도하겠어요? 구원받았다고 말은 하지만 교회 다닌 지는 오래됐지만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지 않는 그런 삶은요, 이거는 구원받은 자의 삶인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겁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그래서 새 생명을 누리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인 것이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18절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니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구원받았다고 하는 뜻은 시작. 원수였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누리는 것이다. 아멘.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원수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원수된 관계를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는요, 절대로 끊을 수가 없어요. 아들이 공부 잘하면 내 아들이고, 공부 못하면 내 아들 아니고, 돈 잘 벌으면 내 아들이고, 속썩이면 내 아들 아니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아버지는, 한 번 아버지는 영원한 아버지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 자녀 삼아 주셨으면 우리가 좀 잘할 때도 있고 잘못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예요. 내가 잘하면 하나님의 자녀고, 내가 잘하면 구원받고, 내가 잘못하면 하나님 자녀 아니고 구원받지 못하고, 그런 하나님 아닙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내 구주로 영접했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5장 10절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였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원수 되었던 그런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시키셨다. 네 번째로 구원받았다는 뜻은 4번 시작. 기도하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가치, 능력, 영광의 삶을 누리는 것이다. 요한복음 14장 12절 14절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아멘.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면 응답받는 것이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됩니다. 네, 기도는 또 다른 정의가 필요한데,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잖아요. 교제. 뭐 주세요, 주세요. 그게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과 늘 이렇게 오늘도 예배 마치고 서로 교제하면서 점심 먹고 커피 나누고 이렇게 한 것처럼 교제하는 게 기도입니다. 주세요. 그리고 그것도 기도의 한 일부분이고, 그거는 늘 이렇게 주고받는 그런 관계, 이것이 기도거든요. 그러니까 응답받지 못할 게 없어요. 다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는, 그것이 바로 진정한 구원받은 자의 삶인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진정한 구원의 모습은 죄와 마귀를 이기고 복음으로 세계를 정복할 권세를 누리는 것이다. 마태복음 28장 18절 시작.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구원받은 자의 삶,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죄와 마귀를 이기고 복음으로 예수님으로 세계를 정복하는 것이 바로 구원이다. 세계를 말씀으로 복음으로 정복하는 것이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죄와 마귀, 사탄은 우리가 이미 예수님의 보혈로 다 끝났습니다. 이제 복음으로 세계를 정복하면 되는 것이죠. 자, 구원은 어떻게 받는 것인가? 우리가 세 가지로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구원은 어떻게 받는 것인가? 1번 시작. 구원은 행위의 대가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것이니라. 너무 중요한 얘기. 구원은 뭐로 받는 것이 아니라고요? 행위의 대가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이다. 아멘. 구원은 행위의 대가가 아니다. 내가 열심히 착한 일 많이 해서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은혜로 한 것 없는데 주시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는데 내가 한 게 뭐가 있어요? 내가 예수님 믿는데 한 거 뭐가 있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내가 예수님 믿는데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님을 하나님이 믿게 해주신 거예요. 내가 한 것이 없이 되어진 것이 은혜입니다. 나는 저 사람에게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뭘 자꾸 주면, 선물을 주면 그게 은혜인 거죠. 그게 선물이고 은혜고 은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사는 내가 한 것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 믿게 해주신 것. 그래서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게 된 것이고, 내가 예수님 잘 믿어야 되겠다, 그래서 막 새벽기도 나오고 막 이렇게 해서 예수님 믿는 게 아닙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믿게 되면 새벽기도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 예배생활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행위로 내가 뭘 해서 구원받는 것은 그건 공로주의가 되어서 이거는 이단이 되는 겁니다. 뭘 열심히 해서 이루는 것, 그것은 기독교하고는 다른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이 보내셔서 오신 것이지 우리가 뭐 예수님 오시는데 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믿는 사람, 정말로 구원받은 자는 할 일이 뭔가 뭐밖에 없는가 하면 감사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한계 없이 예수님을 믿으니까. 어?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수님 믿는 데 있어서 내가 착하게 살아서 예수님 믿었습니까? 내가 헌금을 많이 해서 예수님 믿었습니까? 공부를 많이 해서 예수님 믿었습니까? 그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은혜로 예수님 믿게 해주신 거예요. 그런 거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밖에 없어요. 감사. 하나님, 내가 이만큼 했는데 왜 안 주십니까? 그건 아주 잘못된 얘기예요. 한 게 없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 거로 우리는 감사밖에 할 수 없어요. 감사. 그것이 구원받은 자의 삶인 것입니다. 자, 에베소서 2장 7절, 8절, 9절, 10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원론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죠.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너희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우리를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구원은 우리의 행위의 대가가 아니고 뭐라고요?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이다. 아멘. 그래서 감사하면 되는 겁니다. 구원받은 자는 그래서 감사, 교회는 그래서 감사밖에 없어요. 감사하면 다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구원은 어떻게 받는 것인가? 2번 시작. 대신 죽으심으로 내 죄값을 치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으면 구원받는다. 아멘. 요한복음 3장 16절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 내가 구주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에 계시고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내가 예수님께 늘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이런 기도를 우리가 드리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구주로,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시작. 구원받은 증거는 내 안에 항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것이다. 아멘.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 시작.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그래서 구원은 어떻게 받는 것이냐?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정말로 놓치면 안 되는 것이 구원입니다. 구원받은 자가 돼야 되잖아요. 구원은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을 믿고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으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너 도둑질해라, 도둑질해라. 예수님이 계속 자꾸 도둑질하라고 그럽니까? 예수님이 야, 거짓말 좀 해, 거짓말 좀 해. 야, 너 지금 사기 좀 쳐라, 사기 좀 쳐. 예수님이 그러는 거 보셨어요? 절대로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는 분은요, 그렇게 예수님 그런 분이 아니에요. 마귀가 우리의 마음속에 있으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삶을 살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예수님 기뻐하는 그런 일에 우리가 쓰임받도록 하시는 겁니다. 예수 믿는 것을 어렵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뭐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뭘 많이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 예수님 계심을 믿고 그 예수님이 인도하는 대로, 감동 주는 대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천하 없는 일을 해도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안 계시고 그 확신이 없고 그 예수님이 인도하는 삶을 순종하지 않는 것은 이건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아무것도 못하고 정말로 세상에 부족한 것 같지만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심을 항상 믿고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니까 기쁘고 감사하고 당당하고 의롭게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것이 구원받은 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도 정말로 이 구원의 확신을 갖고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음을 믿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오늘 한 주간도 또 평생을 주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옵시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라는 말, 예수님이 원하는 생각, 예수님이 하라는 기뻐하는 행동을 통해서 주님과 늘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청년들에게 은혜 주시옵소서. 복을 내리워 주시옵시고 다윗처럼 솔로몬처럼 사도 바울처럼 용맹과 지혜와 나라를 사랑하는 귀한 마음들이 있게 하시고 우리 청년들을 통해서 교회가 살아나고 민족이 살아나고 열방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청년회를 지도하는 목사님과 회장님과 모든 임원들에게 은혜 주시고 하나님 더 부흥하고 발전하는 주의 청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